우리가 이 새벽 팔 장 말씀은 보지요. 즉 오 장부터 시작해서 칠 장까지 예수님의 산상수훈, 예수님의 가르치시는 말씀이 이제 다 끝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산에서 잘 말씀 가르치시고 이제 내려오셔서, 네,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의 사역을 이제 또 펼쳐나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산 아래 내려오시자마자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예수님을 보자마자 예수님을 따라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산 위에서 정말 귀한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믿고 하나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예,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산 아래 기다리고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자마자 따라가면서 예수님께서 이끌어 주실 그 새로운 삶이 어떤 삶일까라고 하는 것에 대한 큰 호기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즉 오늘 말씀 속에 보면은 이제 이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움직여 나아가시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새로운 시작이 펼쳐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잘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 제자를 부르셔서 함께 하시면서 말씀으로 잘 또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 장부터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새로운 모습이 펼쳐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새로운 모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병든 자를 고쳐주시는 치유의 사역이 새롭게 펼쳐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말씀으로 준비된 영혼들의 삶의 아픔과 질병의 고통과 무너져 내린 삶의 자리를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하나 고쳐주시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세주로 믿고 따르는 우리들도 사실 여러분들 말씀의 은혜 받는 것 참 중요하죠. 또 한 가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을 옥죄고 있는 삶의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내 몸의 연약함과 질병, 그렇죠? 또 무너진 관계, 이런 것들 우리 주님께서 고쳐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따르는 우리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에는요, 즉 믿음의 길에는 말씀을 배우는 믿음의 길이 있습니다. 이걸 잘 알아야 됩니다. 말씀을 잘 배워 알아야 내가 어떻게 예수님 앞에 나아가 신앙생활 할 수 있을지, 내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준비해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삶의 아픔과 내 몸의 연약함을 치유받을 수 있는지 그걸 깨달아 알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또 한 가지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의 길에는요, 예, 이 치유를 통해서 나를 만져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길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적과 같은 믿음의 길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두 가지는 나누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 어느 한 가지만 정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잘 배우는 믿음의 길과 치유를 통해서 만져주시고 회복시켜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느 한 가지가 믿음의 전부가 아닙니다. 말씀을 배우는 믿음, 치유받아서 내 삶에 정말 어렵고 힘든 문제를 해결받아서 내 삶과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지는 믿음. 이 두 가지는요, 동전의 양면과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치유받는 것에만 신경 쓰는 분 신비주의자 아닙니다. 그것도 믿음의 모습이에요. 근데 한 가지가 좀 부족한 거죠. 뭐가? 배우는 믿음이 부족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요, 바른 믿음의 생활을 해 나아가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를 균형 잡게 신앙생활에 나아가는 게 참 중요합니다. 어느 한 가지를 무시하게 될 때 여러분, 그 신앙은 올바른 신앙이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동전의 양면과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 동전의 한 면, 한쪽 면을 말을 알아보지 못하게 망가뜨리면은 그 동전은 가치가 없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어느 한쪽만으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걸 여러분이 알고 있으셔야 이제 예수님의 사역 속에서 나타나는 이 치유의 놀라운 역사들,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내 삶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기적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 속에 보면은 치유하시는 장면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장면이 나오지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백부장의 하인이 중풍병에 걸려 있는데 그 하인을 직접 보시지도 아니하고 하인의 주인 되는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시는 아주 중요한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이 두 가지를 살피면서 특별히 치유받기를 원하는, 또 누군가가 치유받기를 원하는 그런 우리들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삼 절 말씀 보십시다. 삼 절 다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아멘.
예수님 손 대셔서 고쳐주신 환자가 어떤 병 걸린 사람이지요? 나병 걸린 사람입니다. 나병. 이 나병이 걸렸다라고 하는 것은 이 구약의 율법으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한 마을에서 살지 못해요. 전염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즉 나병 환자는 부정한 사람이고 그 나병 환자와 만지거나 대화를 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 사람도 부정해져 가지고 나병이 걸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병 환자는 마을에서 추방을 했습니다. 격리했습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들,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해달라고 예수님 찾아와서 부탁하니까 예수님 어떻게 하셨죠? 예수님 자신의 손을 내밀어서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셨습니다. 손을 대셔서, 즉 구약 율법에 나와 있는 이 나병 환자를 쫓아내지 아니하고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시지 아니하고 오히려 예수님 손을 내밀어서 신체 접촉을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율법의 관점에서 보면은 예수님 스스로가 어떻게 된 거예요? 부정하게 된 것입니다. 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요, 특별히 율법의 그 거룩함을 강조하는 자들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부정한 자들, 이런 나병 환자들은요, 절대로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분리를 통해서 이 바리새인들은 자기의 거룩함을 지켜나가려고 했어요. 나병 환자는 안중에 없고 그가 처해 있는 상황이나 아픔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나만 거룩하면 됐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기 손을 내밀어서 나병 환자의 몸에 손을 대어 주셨습니다. 이런 바리새인의 예수님을 비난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 어떤 그 것들에 대해서 개의치 아니하시고 오히려 손을 내밀어 만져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정결 규례를 통해서 자기의 거룩함을 지키려고 했던 바리새인과 다르게 예수님은 환자, 부정한 자의 손에 몸, 몸에 손을 대셔서 그 병자를 고쳐주셨고 오히려 스스로가 부정하게 사람들의 눈에 비치는 것에 대해서는 개의치 아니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무엇을 발견합니까? 예수님은 아픈 자, 병든 자, 환자, 위기에 놓여 있는 사람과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늘 동일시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우리를 떼어놓고 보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픈 곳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계세요. 우리가 눈물 흘리는 곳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계세요. 예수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어도 우리를 모른다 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분리시켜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외롭게 하지 아니하시고 손 내밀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아픔에 손 대셔서 예수님이 전염될 수도 있고 스스로가 아파지실 수도 있는 그 모든 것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손을 나에게 대어주시는 예수님. 내가 어떤 상황 속에 있어도 그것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손 내밀어 나를 만져주시는 예수님. 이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 여러분의 아픔, 여러분의 상처, 여러분의 질병, 그것이 어떻게 돼요? 치유받을 수 있고 회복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분의 힘든 상황, 혹시 아픈 상황 속에 있을 때 예수님 나를 만져주세요라고 하는 기도가 참 중요합니다. 왜? 말씀에 그렇게 하셨으니까. 그렇죠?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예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갈 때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아픔과 여러분의 눈물과 여러분의 상처를 모른 척하고 지나가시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은 동일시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손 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이제는 치유받기 원하는 우리의 모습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구 절 다 찾으셨어요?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아멘. 백부장 로마 군대의 장교입니다. 쉽게 말하면 자기 밑에 백 명의 군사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즉 백부장 위에 천부장, 만부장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또 내 밑에 백 명의 군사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남의 수하에 있다. 이 수하에 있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를 이 백부장이 잘 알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수하에 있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에는요, 뭐뭐 아래라고 하는 뜻 두 개가 합쳐진 거예요. 그 다음에 권세, 능력, 이 단어, 두 뜻한 단어가 합쳐져 가지고 뭐뭐 아래에 있다, 남의 수하에 있다라고 하는 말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수, 내가 누구의 수하에 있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나는 누구의 통제, 누구의 명령을 받는다라고 하는 뜻이죠. 또 내가 누구의, 누구를 내 수하에 두고 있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내가 그 사람을 통제하고 그 사람에게 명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잘 알고 있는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와서 내 집에 있는 하인을 고쳐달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가시겠다 그랬죠. 근데 뭐라고 말합니까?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만 해주셔도 내 집에 있는 하인이 병 나을 줄로 믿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우리가 이 백부장의 이 수하에 있다라고 하는 이 고백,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은 내가 믿고 의지하여 예수님 수하에 들어가면 예수님께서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정 예수님의 수하에 있으십니까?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지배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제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인도해주고 계십니까? 이 부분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 예, 우리가 치유함을 받을 수 있고 기도함을 통하여 삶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백부장은 분명히 고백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나를 다스리실 수 있는 분입니다. 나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대로 제가 따라야 될 권위를 가지신 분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이끌어주시는 능력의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믿고 의지하고 따라야 무엇이 일어납니까? 치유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일어나면 좋고 아니면 말고. 여러분, 아니면 말고가 아니죠. 아니면 여러분의 인생은 더 비참해집니다. 어디 가서 치유함을 받을 수 있겠어요? 어디 가서 온전해짐을 얻을 수 있겠어요? 어디 가서 손 내밀어 주셔서 내 아픔을 치유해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겠냐라고 하는 거죠. 예, 손 내밀어 주시는 예수님, 예수님께서 나를 치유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가지, 갖고 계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고 그 능력 아래 들어가 자기를 복종시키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놀라운 은혜, 치유의 은혜, 회복의 은혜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이런 도움이 꼭 필요할 때, 그렇죠? 간절한 역사가 필요할 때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고 기도하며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귀한 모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잘 기억하게 해주셔서 우리들의 인생의 말씀을 통해서 잘 배우는 믿음의 모습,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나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의 은혜를 덧입는 이 귀한 믿음의 모습도 잘 지켜나가고 또한 성상, 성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내게 손 대셔서 고쳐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분명히 믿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손 아래 나아가 엎드려 무릎 꿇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를 새롭게 할 수 있음을 기억하고 그 권세 앞에 무릎 꿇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회복의 은혜, 새롭게 주시는 은혜, 병이 낫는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늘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으로 출발점을 삼고 하나님 다시는 눈물 흘리지 아니하고 은혜 가운데 머물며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